되는 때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저는 시간을 벌게 그 범죄자들이잖아요. <clears throat> 범죄자들이 범죄를 계속 끊임없이 모의하고 증거인멸하면서 자기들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고 있고 그리고 여론이 반전될 거라고 믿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시간을 끌면 지지율도 올라갈 거야.
그렇습니다. 음.
이런 기대를 하고 있어요. 오늘 뭐 그 갤럽 조사에서 지지율이 어떻게 나왔는지 저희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중요한 포인트는 이 와중에도 자신들이 다시 회생할 수 있는 그 절차를 밟고 있다.
음.
이게 말이 되냐는 거예요.
네. 뭐 물론 최소한의 방어권은 보장해야 되겠으나 이거는 그냥 민사소송하는 것도 아니고 검사 한 명이 잘못했으니까 징계소송하는 것도 아니에요.
네. 음.
우리 공동체를 공격한 내란 수괴와 내란 동조자들을 처벌하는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네.
우리 공동체의 미래가 걸려있는 일이기 때문에 공성전을 벌이고 있는 우리가 농성전을 벌이고 있는 이 사람들을 시간을 줘서는 안 된다는 게 첫 번째고요.
음. 네.
그래서 지금 보세요.
음.
물론 이게 기자들은 이미 외신 기자들은 분명히 reactional, 그러니까 반동이 있을 것이다.
음. 음.
그리고 그런 공성과 농성전이 오고 갈 것이다 라고 하는 예측들을 해요.
음. 음.
저도 그렇게 예측을 했고요.
음.
제가 탄핵 그 소추안이 가결되던 14일 날 저희 보좌진이 제가 집회에 나가거나 소추안 가결되는 시점을 사진을 찍거나 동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는데 그 살펴보니까 표정이 별로 안 좋아요.
네. 네. 음.
실제로 마음이 안 좋았어요.
음.
겨우 한 곱이 넘었는데 85, 3, 8 이 숫자를 잊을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예.
85, 3, 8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것은 농성전을 할 수 있는 진지를 구축했다라는 거거든요.
음.
저들이.
네.
예. 그래서 이 농성전이 오래 갈 수도 있다.
음.
그 와중에 한국 경제는 바닥을 칠 수 있고 국제 신인도 국가 신인도 바닥에 떨어질 거고 국민들은 여전히 잠을 못 자요.
네. 네. 예.
저도 잠을 푹 못 자요. <laughs> 걱정스러워서 저들이 어떻게 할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새벽부터.
저들이 어떻게 할까라고 하는 거를 쭉 보면
네.
어제 그제 상황만 놓고 보면 이런 겁니다.
네.
한덕수가 가장 나쁜 거는 지금 뭐냐면은요.
음.
상설특검 추천 요구를 공식적으로 하지 않는 겁니다.
네.
왜 그런가?
음.
이게 어디랑 맞물려 있느냐?
음.
공수처에다 사건 이첩했잖아요.
그렇죠.
검찰이.
예.
그랬죠.
예.
그다음에 우종수 국가수사본부장 등 경찰 수뇌부 핸드폰 압수수색 해버렸죠.
어제 그게 압수해 가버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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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갔어요.
수색조차 그냥 가지고 가버렸어요. 예.
참고인인데 심지어 참고인인데 가져갔죠.
이 참고인인데. 예. 예.
그다음에 한덕수는 거부권 행사하고 상설특검 추천 요구하고 있지 않죠.
맞아요.
이렇게 되면 뭐가 되느냐? 공수처가
네.
구속 체포영장이나 구속영장을 받아서 윤석열을 인신 구속하는 시점을 뒤로 미룰 수밖에 없어졌어요.
예. 음.
왜 그렇게 되는 거냐 하면
네.
영장을 받아서 구속을 하면 원래는 열흘, 최장 열흘을 한 번 더 연장하면 20일 안에 기소를 해야 됩니다.
예. 음. 음. 네.
그렇지 않으면 20일 안에 기소를 못하면 풀어줘야 돼요.
예.
풀어줘야 돼.
그렇죠.
그런데 공수처는 대통령을 기소를 못해요.
네.
권한이 없어요.
검찰이 해야 돼요.
검찰이 해야 돼요.
예.
검찰한테 넘기라는 거죠. 자, 그럼 검찰한테 넘어간다 쳐요.
음.
검찰한테 넘어가면 지금부터는 그때부터는 어떻게 되느냐.
음.
우리가 주장했던 검찰은 내란의 공범일 가능성 여러 의혹이 제기됐잖아요.
음.
선관위 서버 포렌식 하는 거.
음.
그다음에 법무부 장관이 그날 밤에 법무부에서 그 직원들 모아가지고 비상계엄 후에 법무부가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거 상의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그러다가 유역감찰관이 사표 낸 거고.
예, 예.
그런데 그래서 손 떼라고 했잖아요.
예.
근데 공수처로 갔다 기소를 했어. 그러면 그때부터는 손 떼라는 얘기를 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음.
어차피 기소는 검찰이 했으니까. 그러려면 이 기소를 상설특검 내지는 일반 특검이 해야 되는데 일반 특검이 하려면 빨리 한덕수가 일반 특검 법안을 공포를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있는 거고, 상설특검은 지금 국회에서 다 준비돼 있어요.
음. 음. 그렇죠. 예.
우리는 김형현 법제처장, 전 법제처장이 추천위원으로 들어가서 누구를 상설특검의 특검으로 할 건지 검사로 할 건지 다 준비해 놓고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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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것도 왜 안 하는 거예요?
이거는 대통령이 추천을 요구해야 추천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법상. 근데 추천 요구를 안 하는 거예요, 한덕수가.
아. 한덕수가.
이게 가장 나쁜 장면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일반 특검보다 상설특검은 준비가 간이하기 때문에, 간단하기 때문에 잡아다가 공수처에서 20일 수사하면 상설특검이 그 수사를 받아서 기소를 할 수가 있어요.
간단하잖아요. 예. 아니 근데.